닥터 헬기.
닥터 헬기.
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의
생명의 생명의
생명의 소리입니다.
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의 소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KDI국제정책대학원 유종일 원장입니다. 응급환자 치료 및 이송 전용 헬기인 닥터 헬기가 이착륙할 때 발생하는 소음의 크기는 방금 이 풍선들이 터지는 소리의 크기와 비슷하다고 합니다. 닥터 헬기는 1분 1초를 다투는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는 중증 환자들에게 소중한 생명의 희망을 제공합니다. KDI국제정책대학원과 저 유종일은 하늘의 응급실 닥터 헬기가 마음껏 날아다닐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다음 캠페인을 이어가실 분들은 더불어민주당의 제윤경 국회의원, 대외경제정책연구원 이재영 원장님, 그리고 우리 대학원의 자랑스러운 학생 라오스 외교부 소속 커필라 씨입니다. 이 캠페인을 통해 닥터 헬기가 보다 많이 운행되어 죽음을 지켜만 보는 일이 줄어들기를 희망합니다. 닥터 헬기 소생 캠페인과 꼭 함께해 주십시오.